자연수.
자연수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사의 제곱 플러스 a 마 팔이 영보다 작아야 되는데, 그래 안 그래? 얘는 가장 작을 때가 언제야? 영일 때죠.
네.
B가 얼마면? 이면 영이잖아.
네.
여기서 요 문제가 지금 문제라고. 요 문제가. 이거의 에이비의 최대값을 구하라는데 여기 A하고 B가, A, B가 없어. A하고 B의 식이 있지. 그래 안 그래?
네.
그러면 정말 짜증나지만 얘가 음수가 돼야 된단 말이야 우선. 그러니까 얘가 영이라고 쳐보자.
네.
그럼 얘가 뭐까지 나올 수 있죠? 자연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칠까지 나올 수 있나요?
칠까지. 마이너스 칠. 아, 예, 맞아요.
응, A, B가 자연수니까. 그러니까 A하고 B를 정해보면, 여기서 A하고 B를 정해보면 B를 먼저, B가 이면 B가 될 수 있는 건 이하고 그 다음에 삼도 되죠?
네.
B도 B가 삼이 돼. 사도 되고 B가 일도 돼, 안 돼? 돼. B는 이 다 되는데.
주.
그래 안 그래?
네.
B가 일이면 여기가 얼마야? 이의 제곱이니까 사죠?
삼. 네.
네.
B가 일이면 A가 얼마여야 돼? 사니까 여기가 최소한 마오가 나와야 되잖아.
네.
A가 뭐 마오가 나와야 음수가 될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A가 일이거나 이거나 삼 되는 거지.
삼? 이거는 삼. 네.
B가 이면 영 되니까, 그죠?
영. 네.
네.
A가 일부터 어디까지?
어, 칠까지.
칠까지가 되는 거야.
네.
B가 삼이면 마 육. 똑같네? 얘랑? 그지?
네.
A가 얼마?
음.
일, 이, 삼.
B가 사면 십육이죠.
네.
네.
이때부터는 십육이니까 얘가 아무리 작아야 마칠이니까 음수가 될 수 없지.
네. 네.
이렇게 해요.
음.
이래서 에이비가 가장 큰 거 삼, 십사, 구, 십사.
아,
자연수기 때문에 자연수고 미지수 식이 하나잖아. 얘들아, 식이 하나야. 부정방정식이었지.
네.
어떻게 했어? 자연수로 하면 대입이었어. 정수면 곱하기 꼴로 만드는 거였고. 이미 배운 거야. 근데 부등식에서도 그렇게 쓸 수밖에 없는 거지.
이거가 공부가 어떻게 돼야 될 것 같냐면, 자기가 이제 문제들을 보면서 내가 알았어야 되는데 까먹었던 개념을 정리하고, 그지?
네.
그 다음에 이 문제의 특이한 점, 이 문제가 왜 어려워졌나 그런 것들을 정리해보는 게 되게 필요해요, 여러분. 자, 십이 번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됐어?
네.
은성이 나왔냐? 나 거짓말하면 안 돼.
이제 영상 보고 있어.
잘했어. 영상에서 사-, 풀진 않았잖아. 얘는 스킵할게요.
네.
지금 스킵할게요.
아, 더러워요, 이거?
어, 얘가 제일 어려워.
음.
얘하고 마-, 서술형 마지막 하고 십삼 번이 어려워. 아마 잘하는 애들도 얘네 두 개 풀다가 시간을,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쟤를 건드는 것 자체가 내가 시험을 못 보는 사람인 거야.
일단 제껴놓고.
제껴놔야 되는 게 뭐냐면, 와우, 요렇게 나왔고 요렇게 나왔는데, 그치?
네.
야, 이 씨발 미친 거 아닌가? 이게 지금 문자가 몇 개야? 네 개야.
네.
네.
그런데 알파 베타 더한 거 나오고 뭐 조건을 봤는데 도저히 못 알아먹겠다 싶으면 얘는 제껴야지. 최소한 풀다가 쭉 풀어오다가 이걸 풀었으면 안 돼요. 그런 감도 잡아야 되겠죠. 십사 번은 넘어가도 돼요?
네.
십오 번은 할까요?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저 십오 번에서 저 삼 차 방정식이 있고 밑에가 사 차 방정식이 있는데, 요 놈이 요 놈의 근을 다 갖는데, 그래서 저걸 좌변으로 이항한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에 px 빼기 일이라는 요 식이 사 차식일 거 아니야? 요 방정식이 ax 더하기 b에 x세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랑 이게 둘이 같아야만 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얘가 이거 세 개의 근을 다 갖는다라는 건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 아닌가?
맞아요.
근데 이걸 좀 쪼갤까? 어떻게 할까? 쪼개볼까?
네.
인수분해가 되나 여기?
안 되지 않나요?
아니요.
안 돼요?
네.
마일 넣으면 안 돼요? 일 넣으면,
아, 아, 삼차식이구나.
아니요. 네.
일 넣으면 되나요? 일 넣으면 되죠.
음, 네.
아니, 마일 넣으면 되나? 마일 넣으면 안 되는데?
마이,
일이요, 일.
일 넣으면 돼? 안 되잖아.
아, 뭐.
일 넣으면 안 되고 이 넣으면, 일 넣으면 안 되잖아. 일 더하기 삼 빼기 이. 마일 넣으면 마일, 마삼, 마이.
마이너스,
아니, 계산을 하라고! 야, 이 자식들아. <laughs> 마이너스 안 되고 이 넣으면 팔 플러스 육
마이너스도 안 된대.
안 돼요.
빼기 이 안 되고, 마이 넣으면 마팔, 마육, 마이 안
마이너스,
안 돼.
돼. 우리가 아는 거에서는 없어 지금. 인수분해 안 돼. 그지?
네.
그럼 나 이제 이렇게 놓고 피엑스를 알아내야 되잖아.
예.
네.
자, 그럼 피엑스를 몇 차식이야 피엑스가? 이 차식이야, 이 차식.
이차식? 네.
그죠? 근데 여기 지금 최고차항 뭐야?
네. 사, 사, A, 네.
에이엑스 네제곱인가? 그러니까 피엑스도 에이엑스 제곱으로 시작해야 같아지겠죠. 그러면 전개하면 지금 이건 A, 근데 물론 실수배를 해서 양변을 나눠버리면 똑같아지는 거니까 상관이 없긴 한데 요렇게 놓지 뭐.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라고 놓을까요?
네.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예.
그럼 저거 전개했을 때 걔가 뭐로 인수분해 돼야 돼? 얘로 인수분해가 돼야 돼. 얘는 내가 모르니까. 이해가니? 근데 객관식이잖아.
음.
그래 안 그래?
네.
제껴지죠? 얘는 절대 답이 아니야. 왜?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됐어. 저게 나올 수가 없어. 여기서 인수분해 되는 건 다 답이 아니야. 인수분해 되는 건 다 답이 아닌 거야. 이해 갔어요?
네.
여기 빼기 일이 있어가지고 좀 까다롭긴 한데 어쨌든 이해 가니? 아, 빼기 일이 있으니까 달라질 수도 있겠다. 얘가 답이 아니라고 할 수 없겠네. 이 빼기 일이 없으면 아닌데 빼기 일이 있으니까 정리 다 해봐야 되네요. 그래서 고민을 해봤어. 애들한테 어떻게 해야 애들이 제일 쉽게 풀 건가. 나는 그냥 이렇게 놓으면 무작정 때려 부어. 그냥 전개하면. 아니 왜냐면 그게 속 편하니까. 그리고 그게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오래 걸리지 않거든. 위에 거 전개해. 에이엑스의 네제곱, 씨엑스 세제곱, 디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씨엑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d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d냐?
마이너스 제로. 네.
제곱 아니에요?
플러스 일인가요? 빼기 일인가요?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정리하면 에이엑스 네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에이엑스의 세제곱 d 마이너스 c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에 c 마이너스 d, 여기 x 빼먹었냐? 아니면 내가 잘못 쓴 거냐?
아니요.
어, X 빼먹으셨어.
어, 빼먹었어요. 마이너스 dx.
x 세제곱 x제곱 dx제곱
마이너스 dx, 네. D, 마이너스 dx.
마이너스 dx지?
네.
어, 깜짝. 그래서 x고 플러스 d 빼기 일인가요?
네.
이렇게 사 차원 형식이 나올 거고, 위에 거 전개하면 에이엑스 세제곱에 삼 에이엑스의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뭐야?
음.
왜 계산이 네제곱 세제곱 제곱이죠?
아니지, 네 제곱 제곱 x죠.
제곱
네.
B 곱하면 bx 세제곱 플러스 삼 비
세제곱 삼
삼 비엑스 마이너스 이 비.
x 마이너스 이 비지. 그래서 ax 네 제곱 플러스 삼 에이 플러스 b의 x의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에 삼, 삼 에이 제곱 아니 삼.
야, 뭐 한 거야 다시.
네.
미안. bx 세제곱에 창선 지워가면서 하자. 플러스 삼 에이 엑스 제곱에 마이너스 이 에이 더하기 삼 비 x에 마이너스 이 비는 영이 되는 거니?
네.
여기까지 되겠냐? 그래서 여기 같아야 되죠?
예.
네.
그러니까 d 대신에 뭘 넣을 수 있어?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을 넣으면 되겠네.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 네.
어, 그러면 지금 식이 c 마이너스 a가 b여야 되고 마이너스 이 비 플러스 일 빼기 c 더하기 a가 삼 에이랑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c 빼기 d니까 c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이 에이 삼 비랑 같아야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삼 비. 네.
미지수 세 개, 식 세 개 풀려 안 풀려? 풀려.
아.
이해 가요?
네.
풀어볼게요. 끝까지 풀자. A 플러스 B 빼기 C가 빵이고 정리만 할게.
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가 일인가?
플러스 플러스 일.
일. 네.
여기는 일로 이항하는 게 좋겠네. 이 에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일인가요?
예.
예.
C 지우면 되네요.
네.
더하면 되니까 삼 에이 플러스 삼 비가 일인가요?
네. 네.
빼버리면 삼 비가 영인가요?
네.
B가 영이고 A가 얼마?
삼분의 일.
삼분의 일. 그럼 C가
삼분의 일. 아.
삼분의 이, B가 영이고 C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삼분의 일.
음,
네.
그다음 피엑스 찾는 건가?
네.
피엑스 찾는 거니까 삼분의 일 x 플러스 C가 삼분의 일 x D가 어디 갔지?
D
여기 있지?
일?
해주면 돼요? 안 돼요?
해요.
돼요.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어, 생각보다 더럽지 않고 오래 걸리지 않지. 식만 차분하게. 그 은성이한테 내가 줄 있는 거 쓰라고 한 이유가 이런 거야. 근데 또 막상 또 줄 있는 게 익숙해지니까 줄 없는 거 쓰니까 막 멘탈 깨지지. 은성이는 저걸 쓰, 또박또박 쓰려고 해. 손에 힘주고 조금. 너무 날려서 흐려하게 쓰지 말고.
예.
다음 십육 번 쭉 하면 되나요?
네.
네, 십, 십칠은
아, 너무 배고프다. 십육 번은 왜? 해야지. 그러니까 어디서부터 볼 거야, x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하면 볼 거야?
어, 영부터
영부터
일부터 영부터 일까지만 볼 거야?
일까지, 영부터 일까지.
예.
표준형으로 고쳐야 되겠지?
네.
네.
응, 표준형 고치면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이 곱하기 앞뒤가 이거니까 뒤가 마이너스 a, a제곱 빼기 a제곱 플러스 삼에이 제곱인가?
A. 네. 네.
y는
x 마이너스 a 제곱.
제곱이다. 꼭지점이
A, 이 제곱.
뭔가요? 그리고 이걸 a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면은 점이 나오나 안 나오나? 안 나오네?
네.
응, a에 대한 항등식으로 볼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나왔지? 진짜 지멋대로 움직여요. 첫 번째, 우린 영하고 어디만 볼 거야?
일.
일.
일만 볼 거야. 그럼 꼭지점 a가 영보다 작다고 합시다. 그러면 뭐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네.
그래서 어디서부터 그려지는 거야?
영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려지나?
네.
그때 최대값은 얼마야? x가, 최대값은 x가 얼마일 때야?
일. 네.
x가 일일 때야?
아, 일이 네.
이때가 최대값이야?
예.
네.
이 에프 일이 얼마라는 거야? 구라고 알려준 거지?
최소값
최소값이 구.
최소값이고요.
네.
영이 구네.
에프 영이 구네.
네.
에프 영이 구니까 삼 에이 제곱이 구인가요?
네.
에이 제곱은
얼마나?
삼이고 a는 뿔마 루트 삼인데 조건에 의해서 a가 마이너스 루트 삼인가요?
A는 뿔마 루트 삼. 네.
하나 있네요. 일 번.
예.
자, 사이에 있다고 쳐보자. 그럼 x가 얼마일 때? a일 때가 최소값인가?
네.
a가 영보다는 크거나 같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을 때 항상 a가 최소값이죠.
네.
<clears throat> 그럼 에프에이가 구라는 얘기고, 에프에이 넣으면 이에이 제곱이 구라는 얘기인가요?
구. 네.
a제곱은 이분의 구고 a는 뿔마 이분의 삼 루트인가요?
이분의 구.
루트 나니까 루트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루트 이 나와요.
네, 네. 네.
자, 근데 영하고 일 사이니까 음수인 건 아니겠지?
네.
네.
이렇게 써줘야겠지, 서술형이면. 근데 이분의 삼 루트 이의 크기를 봐야 되는데 이분의 삼 루트 이는 루트 십팔인가요? 얘를 봐야 되지?
네.
삼 빼놓고 보면 망하지. 숫자가 커지지.
네.
간격이.
맞아.
얘는 뭐하고 뭐 사이? 사하고 오 사이인가?
네.
그러면 삼 곱, 어, 이로 나눠주면 이하고 이분의 오 사이니까 이 범위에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요.
안 되는 거죠.
음,
네.
자, a가 일보다 커. 그럼 꼭지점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서 더 내려오다 이렇게 가겠지?
네.
네.
그럼 최소값은 에프 일인가요?
네.
그래서 에프 일이 얼마라는 거야?
구.
라고 얘기한 거야. 에프 일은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어디 갔어? 삼 에이 제곱인가요?
네.
얘가 구더라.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팔이 영인가요?
네.
삼 에이 a에 이하고 사 하면 되나?
네.
육 빼기 사 하면 이니까, 그치? 근데 a가 여기가 되면 되겠네. 맞아.
네.
a가 얼마야?
이.
마이너스 삼분의 사인데 안 되고 인거야?
예.
네.
이가 없어?
있어요.
어딨어? 안 보여?
삼 번. 삼 번에 네.
아, 있구나. 이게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이거는 이거는 어려운 거 아니야. 이건 해야 돼. 삼 등급 이상으로 가려면 이건 해야 돼. 이거는 당연히 개꿀 이러면서 해야 돼.
음,
다음 번은 했지.
십칠 번은
에프 일이 뭐야? 음수면 돼?
네.
네.
이은 진짜 틀려면 앞에서 나 화낼 거야. 속상하지. 십팔 번은 하란 얘기죠? <laughs> 묵묵부답이라는 건 하란 얘기죠. 아, 이거 왜, 왜 이거 안 해? 오, 이거 항등식이잖아. 이 차식이고. 그래 안 그래?
그니까. 그래요.
네.
어. 그래서 첫 번째 나누기 했다는 거 갖다가 식을 써보면 p에 일 마이너스 x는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사죠?
네.
네.
여기서 알려준 게 뭐야? p x에다 뭐 대입할 거야? 이 대입하냐?
네.
이 대입해야죠?
네.
그럼 어떻게 돼? p 마일은 사?
F 네, P 마이너스 이, 사.
여기까지 됐지 하나.
네.
맞아.
이해가지? x세제곱 px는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줘?
나눠줘서. 네.
어떻게 되는 거냐? 여기서 x에다 뭐 넣으면? 일 대입하면
영.
피 일이 영이요.
피 영이라고? 피 일 아니야?
네, 피 일이 영이요.
아, 피 일이 영. 자, x에다 삼 대입하면 구 피 삼이 영. 그치? 피 삼도 영.
영.
이해 갔어?
네.
우와! 피엑스는 뭐야 그러면? 피 일도 영, 피 삼도 영, 이 차식이지.
네.
피엑스는 최고차항은 모르겠고 엑스 일, 엑스 삼 이거 피 마 일이 사죠?
S.
네.
마 일 사면 마 일 넣으면 a 곱하기 마 이 곱하기 마 사냐?
네.
근데 그게 뭐 나와야 돼? 사 나오니까 a가 일이네?
사. 이분의 일 아니에요?
아, 이분의 일이네? 어씨. 어, 팔, 팔이구나.
네.
그래서 피엑스가 나와요? 이분의 일에 x 마 일, x 마 삼이고, 그쵸?
예.
네.
자, 나머지 r은 피 오고 피 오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이인가요?
네.
네.
사입니까? 아니 뭐 되게 쉽잖아. 식도 이렇게 써줘야 된다. 서술형이다 이거.
네.
서술형이야. 이렇게 옆에 쪼르륵 써줘야 돼, 안 써줘야 돼?
소설.
써줘야 돼요.
써줘야지. 얘는 어떻게 풀어야 돼? 전개하면 된다 해서 안 된다고 했어 저거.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고 했어. 그러니까 나는 저식을 어떻게 해서 풀 거야? 오 마이너스 Z, 오 마이너스 X, 오 마이너스 Y라고 해서 오의 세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Y 더하기 Z의 오의 제곱 곱하기 곱하기 써야 된다 여기
마이너스 Y.
네.
식 뒤에 붙어야 되니까 플러스 엑스와이 와이제트 제트엑스에 곱하기 오 마이너스 엑스와이제트로 해서 풀 거야.
네.
X 더하기 Y 더하기 Z가 오야. 그치?
네.
예.
그 다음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이 팔이죠.
네.
어이 그지 같은 게 저걸 이용하자. X세제곱 더하기 Y세제곱 더하기 Z세제곱은 x 더하기 y 더하기 z에 x제곱 y제곱 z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음.
Z
zx 플러스 삼 엑스와이제트인 거니?
네.
이게 팔이래.
네.
나는 필요한 게 지금 얘는 알아. 이거 뭐야?
네.
그래서 여기 지워지네. 결국 난 이거하고 이거 필요하네.
네.
여기다 오는 차. 여기는 오고요. 얘는 오의 제곱에서 x 더하기 y 더하기 z 제곱에서, 그쵸?
이십.
누굴 빼? 이에 얘네 빼.
네.
빼기 삼 엑스와이 마이너스 삼 와이제트 마이너스 삼 제트엑스인가요?
네.
네.
플러스 삼 엑스와이제트가 팔입니까?
예.
맞아요.
여기까지 가세요.
예.
네.
그럼 백이십오. 아이씨, 안 맞아. 왜 안 맞지? 뭐 해보자 끝까지. <clears throat> 백이십오 곱하기